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택배를 받았어요. 이게 뭐냐면 꽃게예요. 꽃게 3kg를 제가 인천에 사는 언니가 보내줬어요. 거기는 이제 인천 바다가 가까우니까 좀 싸게 팔거든요. 왜냐면 5월에 담는 게 맛있어요. 5월에 꽃게는 암깨가 알이 꽉 차 있기 때문에 꽃게로는 이제 5월에 거의 담는다고 봐야 돼요. 우리가 살을 많이 맛있게 먹겠다 싶으면 그거는 이제 가을 꽃게는 살이 달고 맛있고요. 5월에 잡는 요 게는요, 게장을 담기 아주 좋아요. 얘가 지금 얼음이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얘가 지금 기절하에 있는 상태예요. 요 기절한 상태에서 이제 씻으면 되는데 이렇게 좀 지저분한 거 있죠. 이런 거 좀 깨끗이 솔로 씻어서 하는데 이게 한 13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암놈이거든요. 순놈은 여기가 빼족해요. 게는요, 이게 게 껍데기하고 요쪽 안쪽 있죠. 여기를 좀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씻었어요. 여기서 물기를 빼줍니다. 씻은 다음에 여기 입 있는 데 있어요. 입 있는 데를 이렇게 젓가락이나 포크로 얘를 찔러주세요. 찔른 다음에 이렇게 물을 짜주세요. 물 나오죠. 그죠? 이 물이 그냥 들어가면 갱물이 돼가지고 간이 또 싱거워지고 맛이 없거든요. 이렇게 꼭 물을 짜주세요. 짠 다음에 얘를 잠깐만 얘를 이렇게 이렇게 엎어놓으세요. 이렇게 엎어놓으면 이 속에서 이제 갱물이 나와요. 씻은 수돗물이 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간장게장이든 양념게장이든 게장에서 비릿한 냄새가 나면 못 먹잖아요. 그래서 사실 간을 얼마나 잘 하느냐, 양념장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집에 유명할 수도 있고, 아예 다시는 안 가라고 할 수 있잖아요. 마늘 껍질, 양파 껍질, 얘가 말려서 제가 씻어서 말려뒀던 거를 쓰기 전에 이렇게 한번 씻어요. 그리고 대추예요. 대추하고 그래도 양파 좀 생양파가 좀 들어가야 맛있을 것 같은데 뿌리까지 깨끗이 씻고 껍질이요. 삼계탕 사러 가면 삼계탕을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팩으로 나온 게 있어요. 네, 그거를 하나 제가 샀는데, 그 다음에 단맛은 이제 원래는 감초가 들어가야 되는데 감초가 없어서 제가 뉴슈가를 했습니다. 생강이 들어가고요.
요거는 마늘이에요. 마늘이 쌀 때 제가 말려가지고 썰어서 말려서 냉장 보관해요. 그러면 이렇게 색깔은 이러지만 마늘 향이 있어서. 요거 고추예요. 청양고추 말린 거예요. 요거는 연잎이에요. 저희 마당에 연잎이 원래 요만하게 나왔네요. 그래서 좀 없으면 안 씻어도 되는데 연잎도 잡내를 잡아주거든요. 이거는 소주예요. 간장. 저는 이렇게 간장을 이렇게 큰 간장을 씁니다. 간장만 하면 너무 색이 진해서 소금도 같이 간을 할 거예요. 사과 먹을 때 껍질을 버리지 않아요. 이렇게 말려가지고 요거를 육수 낼 때 씁니다. 사과 하나 드셔도 되고요. 이거를 그냥 냄비에 넣어서 육수를 만들면 돌아다니다 나중에 건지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망에 넣어서요. 이제 월계수잎도 넣어줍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요게 하면 이게 한 6, 7 정도 돼요. 청양고추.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농사 지은 거거든요. 청양고추 한 6개 정도 들어갔어요. 연잎도 집어넣고, 생강도 넣고요. 사과껍질이요. 사과껍질 제가 이렇게 이 정도면 한 따로 따지면 하나 반 정도 돼요. 넣고 양파 껍질, 마늘 껍질. 마늘 껍질이 마늘보다 훨씬 더 영양가가 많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들어서 아시죠? 이렇게 육수 낼 때 이 껍질을 쓰시면 좋아요. 요 주머니에다가 꼭 묶어가지고 육수를 내면 됩니다. 이제 양념물을 얼마나 잡느냐인데, 저는 지금 3kg를 샀는데, 그래서 통을 담으면 이게 담았을 때 얘가 잠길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통에다가 일단 내가 어떤 통에다 담을 거냐에 따라서 그 잠김이 달라요. 그래서 먼저 통에 담을 수 있을 물량을 한번 잡아보세요. 저는 이걸 간장게장만 하는 게 아니라 요거 가지고 양념장도 할 거예요. 요 물에다가 제가 양념장을 할 거니까 물을 좀 이렇게 잡았어요. 자, 여기 집어넣어서 요거 푹 끓여주세요. 일단 얘를 먼저 푹 끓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간장을 넣고, 간을 맞춰 볼 겁니다. 제가 육수를 끓였어요. 육수를 끓여서 이게 망을 건져냅니다. 이게 붉은 양파잎이 들어가서 약간 붉어요. 물이. 끓인 물이 3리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간장하고 간장으로만 얘를 간을 맞추면 너무 새까매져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1리터만 간장을 넣어서 간을 내겠습니다. 그리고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하면 돼요. 3리터에다가 지금 1리터 간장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간이 약간 싱거워요. 양파 껍질을 넣고 끓이지 않았으면 색이 이렇게 진하지 않거든요. 그냥 양파만 넣고 했으면 이렇게 진하지 않은데 저는 양파 껍질이 들어가서 색이 좀 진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양파 껍질이나 마늘 껍질을 안 넣으셨으면 간장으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다가 소금을, 저는 이거 천일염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 컵으로 한 100g 정도 넣을게요. 짭짤해야 돼요. 왜냐면 게가 들어가면 또 싱거워져서. 여기 단맛에 어이구 뉴스가 있죠. 뉴스가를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어요. 감초가 들어갔으면 더 좋을 텐데 감초가 없어요. 달달이하고 맛있어요 이게. 제가 여기다가 이제 간장이랑 소금을 넣어서 간을 했어요. 근데 여기 뭘 했냐면 여러분 배가 있으면 배도 같이 넣으시면 좋아요. 이거 매실액이에요. 매실액을 제가 한 200cc 정도 넣을게요. 소주도 거의 뭐 한 컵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버섯을 버리면 아까워서 저는 이거 먹으려고 요 국물 끓일 때 요때 저는 이게 넣어요. 요거 한 3개, 4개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또 한번 푹 끓여냅니다. 좀 12마리 정도 돼요. 자, 요거요. 요렇게 주둥이 있는데 요거 물을 빼주세요. 요것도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오죠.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엎으면 양념물이 다 빠지니까 맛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배가 보이게 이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간장게장도 이렇게 물이 다 식어가지고 이렇게 부어줘요. 국물이 맛있어요. 제가 표고버섯을 이렇게 넣었잖아요. 요거도 그냥 같이 먹으려고 제가 안 건져냈어요. 물이 폭 잠기게 잠겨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다가 사이다 있어요. 사이다 여기 한 컵 정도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요거를 뚜껑을 닫아서 냉장 보관했다가 3일 있다가 얘를 꺼내서요. 한번 끓여줘야 돼요. 양념장은 끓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얘는 끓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요 3일 있다가 얘를 한번 끓였어요. 끓인 다음에 한 이틀 지난 다음에 다시 제가 꺼내서 이렇게 게장을 했거든요. 우리가 봄에 먹는 게는요 이렇게 알이 꽉 차 있습니다. 요 알 먹으려고 게장을 먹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간장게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원래는 조금 늦었는데 이게 냉동된 거 가지고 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냉동도 이렇게 사가지고, 냉동은요 급냉을 했기 때문에 살이 빠지지 않아요. 근데 살아있는 거는요, 대형마트나 시장에서 톱밥에 넣은 거 있잖아요. 그거 사실 사면요 속이 거의 다 비어 있다고 보면 돼요. 왜냐 며칠 얘는 승질이 급해가지고 지살을 다 파먹고 죽거든요. 그래서 배에서 급냉한 것, 그걸 쓰셔도 되고, 아니면 살아있는 거를 와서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